안녕하세요. 고지혈증 환자 주부아빠입니다. 관리는 계속 이어지지만 가끔 배달 음식을 먹기도 하고 외식도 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조용한 자연에서 쉬기 위해 캠핑장을 예전보다 자주 가고 있어요. 식단도 운동도 중요하지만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잖아요. 캠핑장에 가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푸른 자연을 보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날아가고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하지만 예전과 다르게 이젠 먹는 걸 특히 신경 써야 하는 상황이니 고지혈증에 걸린 제가 캠핑장에서 먹는 바뀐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려고요. 예전 같았으면 당연히 첫날 저녁은 고기 바베큐와 술로 해결하고 아침은 얼큰한 라면이 정석적인 코스였지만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죠. 고기를 조금 굽긴 하지만 당연히 아기가 먹거나 와이프가 먹고 저는 주로 생선이나 조개류로 해결하죠. 생선을 숯불로 구우니 불향이 나서 그런지 집에서 먹을 때보다 한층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주로 등푸른 생선들을 구워 먹는데 개인적으로는 청어가 제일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콜레스테롤을 관리하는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죠? 등푸른 생선이 고지혈증 환자에게 얼마나 좋은지. 사실 고지혈증에 걸린 후 고기는 거의 먹지 않고 생선을 많이 먹고 있는데 생선으로는 저희 음식에 대한 요구가 해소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갑각류나 조개류 같은 다른 해산물을 좀 더 알아보니 생각보다 콜레스테롤 함유량이 높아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좀 더 조사해보니 어패류에 함유된 타우린이 콜레스테롤을 분해하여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타우린과 콜레스테롤의 비율이 이 이상이면 콜레스테롤이 많아도 그것을 감소시킬 만한 효과가 있다고 해요. 게다가 최근 연구에 의하면 오징어의 콜레스테롤은 체내에 들어가면 양질의 고밀도 지질단백 콜레스테롤로 전환돼 나쁜 저밀도 지질단백 콜레스테롤로 바뀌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오징어도 많이 좋아하는데 잘 챙겨 먹으려고요. 그래서 안심하고 조개도 구워 먹는데 그 중에서도 흰가리비가 구워 먹기에는 제일 좋더라고요. 그냥 숯불 위에서 간단하게 굽기만 해도 되니 편하고 사이즈도 커서 입안 가득 차는 만족감도 있고 감칠맛도 뛰어나서 되도록이면 일 킬로그램 정도 챙겨가서 구워 먹는 편이에요. 가리비에 포함된 타우린과 콜레스테롤의 비율은 약 칠 이상이라 걱정이 없겠더라고요. 게다가 가리비는 당뇨 예방, 빈혈 예방, 피로 회복 등 많은 좋은 점을 갖고 있어서 오히려 더 잘 챙겨 먹어야겠더라고요. 이렇게 생선구이와 조개구이도 먹고 나서 조금 부족하면 생선회로 저녁을 마무리합니다. 아침 식사는 따뜻한 커피와 스프나 샐러드, 식빵도 한두 조각 먹습니다. 커피는 핸드드립으로 마시면 콜레스테롤 생성을 촉진시키는 카페스톨을 많이 걸러준다고 해서 캠핑장에서의 아침에 한 잔은 핸드드립으로 마시며 힐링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예전에는 칼칼한 라면이 생각났었지만 이제는 저녁 식사로 기름진 음식을 잘 먹지 않고 과식과 과음을 하지 않으니 가벼운 샐러드와 식빵, 스프 그리고 커피로 어릴 적 아침 로망을 캠핑장에서 실현하고 있어요. 그렇게 아침 식사를 마무리하고 주변 여행지를 잠시 둘러보고 간단히 점심 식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완전히 달라진 캠핑 스타일을 가지게 되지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식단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도 잘 하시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캠핑장 식단이 있으시면 정보 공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